오, 좀 똑똑해 보이나요? 안녕하십니까. 월간 패션뉴스 율럽입니다. 빠르게 바뀌는 트렌드, 무조건 따라갈 필요는 없지만 알아두면 은근 재밌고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도 좋은 그런 정보들 오늘 엑기스만 딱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십이월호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제인 버킨의 버킨백 열풍. 에르메스 버킨백이 유행한다는 게 아닙니다. 버킨백을 탄생시킨 제인 버킨이 가방을 대하는 방식, 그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인 버킨은 가방이 거의 터질 정도로 물건을 넣고 또 열쇠고리와 참장식을 있는 대로 걸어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한 것으로 유명하죠. 심지어 가방 안감에 글씨를 쓰기도 했어요. 그리고 올 초부터 각종 숏폼에서 열풍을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공이사 에스에스 런웨이까지 접수한 가방 꾸미기 트렌드. 발렌시아가의 참 장식과 태그가 주렁주렁 달린 가방, 미우미우의 신발까지 넣어놓은 빅 백 등에서 이러한 흐름이 잘 느껴져요. 앤 해서웨이의 버킨백에도 귀여운 로데오 참이 달렸고요. 라라 비올레타 질레는 메종 마르지엘라의 체인백에 하얀 레이스를 달아 코지한 무드를 더했어요. 새로운 가방을 계속 사는 것보다 다양한 나만의 아이템을 결합해 세상에 하나뿐인 가방을 만드는 게 더욱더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분위기입니다. 얼마나 비싸고 트렌디하냐보다는 얼마나 나 자신이 담겨있는 나의 가방인지가 새로운 멋의 기준이 되고 있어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버건디 부츠 is back. 날씨가 추워지면서 부츠 찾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셀럽의 사랑을 독차지한 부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클래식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을 풍기는 버건디 부츠. 에르메스, 보테가 베네타, 구찌 컬렉션에서도 볼 수 있었던 아이템인데요. 아, 버건디 부츠 너무 튀는 거 아니야? 생각한 분들 많으시죠? 클래식 룩의 대가인 켄달 제너의 패션을 보면 그런 생각이 싹 사라져요. 깔끔한 그레이 톤의 버건디 부츠로 포인트를 주니 오히려 더 고급지고 멋진 룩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연말에는 특히 레드 포인트가 대세잖아요. 집에 어둑어둑한 옷만 많은 분들, 버건디 부츠로 연말 기분도 내고 분위기도 확 살리는 스타일링 어떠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셀린느 옴므 이공이사 에스에스 컬렉션 공개. 에디 슬리먼이 직접 파리와 모나코를 오가며 촬영한 서머 컬렉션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파리의 게테 리릭과 르 그랑 렉스, 그리고 오페라 가르니에에서의 모습이 담겨 클래식하면서도 역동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샤프한 tailoring과 독보적인 genderless 무드가 이목을 집중시켰죠. 이번 컬렉션의 키워드가 tailored suit인 만큼 에디 슬리먼이 예전에 디올 옴므를 디자인할 때 적용했던 블랙 실루엣이 눈에 띄어요. 화려한 조명, 그리고 중독성 있는 음악과 셀린느의 룩, 그리고 계속해서 보이는 발레 무용가 라우리츠 자이델의 모습이 마치 현실과 환상을 교차하는 듯 몽환적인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나이키 이천이십사 년을 기대하게 만드는 세 가지 신상 러닝화 출시. 나이키가 곧 출시될 러닝화 알파플라이 쓰리, 페가수스 트레일 파이브, 제가마 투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세계적인 마라토너 엘리우드 킵초게가 나이키 알파플라이 프로토타입을 신고 두 시간 장벽의 기록을 깬 거 기억나시나요?
이번 알파플라이 쓰리는 더 더 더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여성화 기준 백칠십육 그램으로 역대 알파플라이 중 가장 가벼운 스펙을 자랑한다는 거. 깔끔한 쉐입에 적당한 굽, 포인트 컬러까지 예뻐서 데일리 운동화로도 손색 없을 디자인이에요. 다가오는 일월 사일부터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페가수스 트레일 파이브와 제가마 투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출시될 예정이니 그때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프랑스 디자이너 브랜드 자크뮈스가 첫 번째 키즈 컬렉션 미니미를 공개했습니다. 요즘 명품 브랜드의 키즈 카테고리 확장이 눈에 띄게 늘었는데요. 거기에 자크뮈스도 합류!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감성의 브랜드인 만큼 키즈 컬렉션은 어떤 느낌일까 궁금한 분들 많으시죠? 한마디로 자크뮈스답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랜드 시그니처 멀티 포켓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된 셔츠와 다양한 컬러 포인트들, 그리고 편안한 오버핏 실루엣이 특징이에요. 후디와 sweatpants, 그리고 bucket hat과 스니커즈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공개되면서 엄빠들 마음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스텔라 맥카트니에서 포도 찌꺼기로 가방을 만들었다고요? 친환경 패션의 진심인 스텔라 맥카트니와 럭셔리 샴페인 브랜드 베브 클리코가 만났습니다. 요즘 패션업계에서는 환경을 위해 동물 가죽 사용을 줄이고 대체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등의 노력을 해오고 있는데요. 스텔라 맥카트니는 브랜드 런칭 이래로 동물성 소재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대표 브랜드예요. 이공이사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공개된 콜라보 아이템은 프레임백과 엘리제 샌들, 그리고 샴페인 보틀 홀더예요. 포도 찌꺼기로부터 얻은 가죽으로 만든 이 프레임백은 원형 버킷 스타일인데요. 안에 파우치도 있어서 활용도 높게 쓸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사이드에 달린 포도 레더 장식이 너무 귀엽죠? 이 아이템들은 십이월부터 스텔라 맥카트니 매장에서 예약 주문 가능하고 내년 삼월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팔라스와 어그 콜라보 콜렉션 공개! 영국의 스케이트보드 및 streetwear 브랜드인 팔라스와 어그의 두 번째 협업 콜렉션이 출시됐습니다. 어그 타스만 슬리퍼와 미튼 장갑, 러그에 적용됐는데요. 팔라스의 힙하고 재치있는 무드와 어그의 귀여움이 정말 잘 어울려요. 타스만 슬리퍼는 브라운과 카키 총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 팔라스의 로고와 베이비 데빌, 개구리 등 다양한 패치워크가 눈을 확 사로잡아요. 흔하지 않고 포인트 되는 겨울 아이템 찾는 분이라면 십이월 일일에 오픈한 이 콜라보 콜렉션 한번 구경해보는 것도 좋겠죠? 오늘 월간 패션뉴스 십이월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몰랐던 사실 오늘 알게 된 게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월간 패션뉴스는 매달 계속됩니다. 쭉! 다음 주에 풍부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십시오.